제가 비행기를 진짜 많이 많이 탔잖아요. 칠레에서 파나마시티로 경유를 했었거든요. 근데 그 비행기가 안데스 산맥을 지나, 지나나 봐요. 와, 안데스 산맥 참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? 그 안데스 산맥. 비행기를 탔는데 바람이 엄청 많이 불었나 봐요. 와, 비행기가 나는 그렇게 흔들리는 걸 처음 경험했어요. 하, 정말 생각도 하기 싫은데 와, 비행기가 한 이십 분 동안 그렇게 흔들리는데 진짜 저 죽는 줄 알았어요. 너무 무서워가지고. 그래서 옆에 수아가 있어가지고 수아 손을 이렇게 꽉 잡거든요. 근데 제 손은 크고 수아 손은 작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잡, <laughs> 잡았는데 너무 약간 안심이 되는 거예요. 수아가 볼 땐 그 승무원분들은 되게 엄청 자주 있는 그 일이었나 봐요. 제 시야에선 승무원분이 안 보이셨거든요. 근데 승무원분이 막 뭐 아무렇지 않게 이렇게 하시길래 수아는 그냥 어, 자주 있는 상황인가 보다 생각했는데 저는 <laughs> 너무 처음 겪는 상황이니까 무서운 거예요. 그래서 손에, 손을 펼쳤는데 손에 땀이 막, 와, 진짜 무서워요. 여러분 만약에 안데스 산맥을 지나가게 되면 좀 비행기가 원래 흔들리니까 네, 네, 네. 무탈한 게 최고예요, 여러분. 오늘 무대 하는데 아, 내가 이렇게 살아서 무대를 하고 있어요. 너무 감사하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와, 진짜 무서워. <laughs>